위험한 강령술 베개 밟기입니다. 자, 베개 밟기는 강령술이라기보다는 약간의 일종의 최면술 또는 자기 암시에 더 가까운 내용입니다. 옛 어른들께서 말씀하시는 내용 중에 이런 얘기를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잠잘 때 사용하는 베개는 밟으면 안 된다라고요. 이유를 물어보면 그냥 안 좋다라고만 하시는데, 자, 지금부터 왜 안 좋은지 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베개를 밟게 되면 악몽을 꾼다고 해요. 그건 밟은 횟수에 따라서 강도가 달라진다고 합니다. 자, 일단 베개를 바닥에 두고 속으로 악몽이라는 단어를 계속 생각하고 베개를 밟습니다. 자, 베개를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밟으면 약한 악몽, 세 번에서 여섯 번 정도를 밟게 되면 보통의 악몽, 일곱 번에서 10번의 베개를 밟게 되면 강한 악몽을 꿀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11번 이상은 굉장히 위험하다고 하죠. 심한 가위눌림이 될 수도 있고요. 자, 가위눌림까지 초래할 수도 있는 베개 밟기의 후기입니다. 무서운 꿈을 자유자재로 꾸는 방법이라는 제목이 눈에 띄었습니다. 그 방법은 대충 이렇습니다. 무서운 꿈을 꾸고 싶다고 생각하면서 베개를 밟고 자는 것뿐, 밟는 횟수에 따라서 무서운 이야기의 수준이 결정된다. 한두 번이라면 유원지에 나오는 귀신의 집 도깨비의 수준이지만 7번 정도가 되면 정말로 무서우신다고 하네요. 최대의 수준은 10번이라고 합니다. 정확히 자기 전이었고 간단히 실행할 수 있었기 때문에 저는 베개를 밟기 시작했습니다.
갑작스럽게 최대 수준을 보는 것도 시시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9번 정도 밟고 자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꿈을 꾸었습니다. 아주 예전에 돌아가셨던 친척 할아버지를 간호하는 꿈이었는데요. 할아버지는 왠지 모르게 나의 방 침대에 누워 있었고 코와 팔에는 인공관이 매달려 있더군요. 저는 할아버지와 두 사람만 있는 것이 너무 싫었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있을 때는 생글생글 웃고 있지만 나와 두 사람만 남게 되면 안색이 새파랗게 변하면서 저를 노려보더군요. 그리고 낮은 목소리로 뭔가를 계속해서 신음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게 너무 무서워서 어느 날 간호하는 척하면서 관을 한 개 빼냈어요. 그 순간에 할아버지 상태는 급변했고 가족들이 당황하면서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할아버지 얼굴은 새파랗게 변했고 목을 쥐어뜯으면서 신음하기 시작했어요. 엄청난 일을 저질러버린 것이죠. 할아버지가 돌아가신 거예요. 만약 제가 한 짓이 발각되면 난처했기 때문에 저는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인지 절대로 모른 척했습니다. 그리고 울면서 할아버지 옆으로 달려들었는데 그때 할아버지가 저의 목을 꽉 잡으면서 네가 죽어라! 네가 죽어! 라고 말하셨습니다. 여기서 잠에서 깼고요. 이게 수준 9 정도 되는 꿈인가 생각하면서 사실 그 친척 할아버지는 제가 태어나기 직전에 돌아가셨던 분이거든요. 제 방에서 간호하는 상황 자체가 이상했고 진짜 할아버지라면 저런 말을 하지 않았겠죠. 하지만 그렇다 치더라도 제 목을 붙잡을 때 그 얼굴, 잊자, 이것은 꿈이지 현실이 아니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도 뭔가 싫은 느낌이 들었어요. 그러다가 문득 고개를 들고 천장을 바라봤는데 그곳에는 꿈속에서 봤던 할아버지의 얼굴이 네가 죽어! 네가 죽어!
라고 말하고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꿈이 아니라 현실이었죠. 할아버지의 모습이 꿈속에서 쫓아온 것이었어요. 너무 무서웠기 때문에 바로 기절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 다음에 잠에서 깼을 땐 할아버지의 얼굴은 사라지고 없었고요. 그 후 며칠간은 베개를 만지는 것조차 너무 무서웠어요. 수준 9가 저 정도라면 10번을 밟았을 때는 얼마나 무서운 것일까. 그 이후로 이 방법은 절대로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저는 절대로 그런 꿈을 꾸고 싶지 않아졌기 때문이죠. 단지 지금까지도 조금 마음에 걸리는 것이 있다면 자고 일어났을 때 베개가 제 발밑에 밟혀져 있다는 것이죠.